안녕하세요. 톰아저씨입니다. 제가 그동안 독일의 슈퍼마켓 몇 군데를 소개해드렸죠. 근데 오늘은 독일의 대형마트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카트를 좀 뽑을게요. 이런 건 뭐 전세계 다 똑같죠. 근데 지금 여기는 일반 대형마트는 아니고 레스토랑이나 자영업자들을 위한 회원제 대형마트입니다. 약간 코스트코 같은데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곳이랄까요? 여기는 젤그로스라는 곳이고요. 이렇게 회원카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전 사실 레스토랑을 운영하거나 자영업을 하는 건 아닌데요. 가까운 사람의 카드를 빌려왔습니다. 여긴 냅킨 코너인데 확실히 레스토랑 같은 데서 사용하는 거라 무늬가 예쁜 것보다는 단색으로 양이 많은 게 중요한 것 같네요. 근데 이게 50개들이에 이 정도 가격이 크게 저렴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바이에른 레스토랑이나 호프집 같은 데서 사용하면 좋은 냅킨 같네요. 독일 사람들은 초도 엄청 씁니다. 꼭 레스토랑 같은 데가 아니라도 가정집에서도 많이 써요. 아, 여기는 자영업자에게 특화된 곳인데 그 이유는 부가세가 없는 가격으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자영업자들 사는 가격, 전 빌려온 카드라서 이 가격. <laughs> 여기 와서 느끼는 점은 레스토랑도 정말 하나하나가 다 돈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 이런 건 소스 담는 통인가 보네요. 요건 바이에른 레스토랑에서 수프 담을 때나 흰 소세지 담을 때 사용하는 그릇. 하나 사고 싶지만 전 한 번 쓰고 안 쓸 것 같네요. 아, 그렇죠. 이런 표시하는 것도 필요하죠. 주차장 표시부터 화장실, 미시오, 금연, 진짜 이런 것도 다 돈이네요. 오, 쌍둥이 칼 브랜드는 레스토랑에서도 알아주나 봅니다. 근데 솔직히 가격이 부가세 불포함 가격이라도 크게 싼 줄은 모르겠네요. 아마 아울렛에서 사면 더 저렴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전 여기서 다른 건 일반 슈퍼랑 큰 차이를 모르겠는데 과일과 채소가 싼 건 아니지만 엄청 신선한 것 같아요. 아마도 레스토랑 같은 데서는 신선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질 좋은 채소나 과일을 파는 것 같습니다. 오, 고구마 1kg에 4.15유로? 요즘 한국에서 고구마는 얼마 정도 하나요? 와, 독일에도 이런 손질된 감자를 파네요. 10kg에 16.04유로? 아무래도 레스토랑에서 일일이 다 까기 어렵겠죠? 여기는 아예 썰어놓은 감자까지 파네요. 지금 여기는 신선식품 창고 같은 곳인데 좀 춥습니다. <laughs> 전 진짜 독일에서 이렇게 잘 관리된 과일은 백화점 말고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귤도 상태들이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이런 건 얼마나 하려나? 10kg에 42.79유로? 한국은 요즘 귤 얼마나 하나요? 자영업하면 서류철도 많이 필요하겠죠? 독일인들을 정리의 민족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서류철을 Ordner라고 하는데 독일어로 너 괜찮니? 할 때도 Alles in Ordnung 이라고 할 정도로 정리에 진심입니다. 아, 이런 카드 결제기도 다 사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나마 지금은 세일 중이네요. 41.64유로. 독일 자영업자들은 갤럭시를 사랑하나 봅니다. 응? 노키아가 아직도 있나요? 그 외에는 거의 다 갤럭시만 파네요. 뭐 저도 갤럭시 유저입니다. 와, 여러분, 이 메뉴판도 다 사야 되는 거였어요. 그렇죠. <laughs> 아, 이거 하나에 20.22유로? 엄청 비싼데요? 좀 오래된 레스토랑에 가면 이거 찐득찐득하고 낡아 떨어진 걸 사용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이런 건 그나마 좀 저렴하네요. 그래도 비싸다. 피자 가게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세워놓는 메뉴판도 가격이 꽤 비쌉니다. 보통 테이블마다 다 올려져 있지만 가끔씩 한두 테이블에 없을 때도 있던데 이젠 좀 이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예약석 표시도. 자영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상당히 힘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냉동식품 코너입니다. 독일 사람들은 냉동식품을 상당히 많이 먹는데 그중 유명한 것이 냉동빵이나 케이크입니다. 이런 빵도 오븐에 구워 놓으면 웬만한 빵만큼 맛있어서 레스토랑 같은 데서도 빵 찾는 손님들에게 내줄 것 같네요. 가격도 꽤 저렴하고요. 와, 이런 크루아상도 오븐에 갓 구워서 내놓으면 빵집의 차가운 것보다 더 맛있거든요. 아, 독일에도 이런 호빵 같은 걸 먹더라고요. 안에 야채나 단팥이 들어있는 대신 과일잼이 들어있거나 시럽 같은 걸 곁들여서 먹습니다. 이런 케이크는 3, 4시간 실온에 놔두면 해동되면서 딱 맛있는 상태로 되거든요. 아마 레스토랑 같은 데서는 이런 걸 일일이 만들 수가 없으니까 누군가 디저트로 시키면 이런 거에 생크림이랑 과일 장식 같은 거에서 내주는 것 같습니다. 요건 독일식 감자전 같은 건데 지금 세일 중이라 가격이 꽤 좋고 일반 슈퍼에서는 못 보던 브랜드라 한번 사볼게요. 요건 독일식 돈가스 슈니첼이고요. 근데 이런 것도 냉동으로 쓰나 보네요. 하긴 독일은 인건비가 비싸서 요리사도 많이 못 쓸 거고 한 레스토랑에서 이것저것 준비를 일일이 하기 힘드니까 이런 걸 쓰고 요리사의 기술에 의지하나 봅니다. 냉동 문어다리 900g에 6.94유로. 한국과 비교하면 어떠신가요? 근데 독일에서 오징어나 문어는 인기가 진짜 없어서 잘 먹기 힘든데 이거 하나 사가고 싶네요. 옆에 이건 오징어 튀김 같은 건가? 약간 치킨윙인데 오징어가 들어간 느낌? 이것도 하나 살까 말까 고민되네요.
지금은 냉동새우가 세일 중이라서 결국 이걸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이런 걸 많이 판다는 건 레스토랑에서도 핑거 푸드로 냉동식품을 많이 사용한다는 뜻으로 봐도 될까요? 아, 비비고 만두가 세일 중이네요. 이것도 하나 사볼게요. 요즘 비비고 진짜 인기예요. 이건 한국에는 없는 브랜드지만 한국 중소기업 브랜드 같은데요. 가격은 좀 저렴합니다. 근데 지금 비비고가 세일 중이니까 이건 별로 메리트가 없네요. 비비고 당첨. 사실 전 이곳을 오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신선한 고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일단 제가 아직 시도도 못했고 좀 충격받은 고기, 토끼고기. <laughs> 너무 토끼 모양으로 팔아서. 네, 이건 돼지 목살인데요. 이거 지금 세일 중이라서 하나 사볼게요. 진짜 여기 채소랑 과일 그리고 이런 고기가 정말 신선한 것 같아요. 전 여기서 고기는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는 내장 부위도 팔고요. 독일도 돼지간 구워서 먹습니다. 아니 근데 돼지 심장은 어디에 쓰는 거지? 삼겹살도 가격은 일반 슈퍼랑 비슷한데 잡내가 하나도 없고 구웠을 때 정말 다릅니다. 단점은 썰어서 팔지 않는다는 거? 불쌍한 아기 돼지들. 근데 이것도 파티 같은 거 할 때 정말 특제 요리라서 독일에서 꽤 자주 봅니다. 와, 이건 소고기 소세지인데요. 무려 dry aged 소세지라네요. 가격이 좀 있긴 하지만 신기해서 한번 사볼게요. 와, 이게 토마호크? 손에 들고 만화처럼 뜯고 싶네요. 아, 티본 스테이크. 근데 이런 건 진짜 사도 집에 그릴이 없어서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프라이팬에 구울 순 없잖아요. 독일도 생물 생선을 팔긴 합니다. 근데 가격이 많이 비싸고 그에 비해서 인기는 좀 없습니다. 전 생선을 좋아하는데 가격 때문에 이런 생선 못 먹어본 지가 오래됐네요. 여러분, 15kg짜리 치즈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무슨 쌀자루 같네요. 요건 토마토 카프레제 같은 거 만들 때 유용한 모짜렐라 치즈네요. 이건 브랜드 치즈인데 일반 슈퍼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대용량. 가격도 꽤 괜찮네요. 아니, 스시를 마요네즈에? 그렇죠. 롤 같은 건 찍어 먹을 수 있죠. 이 우리나라 중소기업 브랜드는 이런 틈새 시장 공략한 느낌? 오, 역시 레스토랑에서도 소스는 소스가루를 써서 만드는 곳이 많았군요. 어쩐지 이거 써서 요리해보니까 레스토랑 맛이랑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와, 마법의 소스가루 진짜 다양하다. 이건 독일의 소울 푸드 커리부어스트. 이거 소스가 진짜 중요한데 가루 추천입니다.
이런 건 집에서도 케밥을 만들 수 있게 해주나 봐요. 저도 다음에 한번. 진짜 이런 푸딩 같은 것도 이렇게 가루를 써서 만들어도 맛 차이가 거의 없고 간편해서 레스토랑 같은 데서 많이 쓸 듯 하네요. 독일이나 유럽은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레스토랑에서 음식 주문하면서 음료는 주문 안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음식은 주문하지 않아도 맥주나 음료만 주문하는 걸 더 반긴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음료는 별다른 노동 필요 없이 바로 제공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제일 좋아하는 건 음식과 음료를 많이 시키는 사람이겠죠. 요즘 한국도 위스키나 와인 같은 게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던데 한국 가격에 비해 어떠신가요? 아, 근데 이런 건 귀엽다. 가격은 안 귀엽고요. 하리보는 전반적으로 일반 슈퍼보다 싼지는 모르겠지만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전 사실 젤리를 정말 안 좋아해서 하리보를 제 스스로 산 적은 없는데 이렇게 많은 종류를 판다는 건 독일인들도 엄청 좋아한다는 뜻이겠죠? 와, 진짜 이게 다 팔릴까요? 아, 이게 한때 한국에서 유행했다는 누나 젤리? 이젠 열기가 좀 식었죠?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Tschüss!